과테말라 걱정인형 언박싱 영상입니다. 노랑과 보라, 랜덤 구성으로 힐링템들을 만났습니다. 걱정인형, 스티커 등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HRD샾 걱정인형 스티키 노랑보라 세트. 당신의 걱정을 덜어줄 사랑스러운 친구. 18,000원으로 만나보세요. 긍정 에너지 가득한 걱정인형 스티키와 함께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과테말라에서 온 사랑스러운 걱정인형 로맨틱 노벰버의 트윈테일 2인치 걱정인형 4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예쁜 색상은 랜덤, 당신의 근심을 덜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걱정은 이제 안녕, 안녕 걱정 인형이 당신의 고민을 들어줄 거예요. 귀여운 샤미와 함께하는 이지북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긍정 에너지 가득한 책과 함께 걱정을 떨쳐내고 행복해지세요. 2위입니다. 주스픽스 열쇠고리 걱정인형으로 매일 긍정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앙증맞은 혼합 색상이 기분 좋은 활력을 선사합니다. 단돈 5,900원으로 소중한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과테말라에서 온 사랑스러운 걱정인형 세트. 작은 주머니 3개와 함께 행운을 가져다줄 5.5cm 인형이 랜덤 발송됩니다. 당신의 고민을 덜어줄 특별한 친구를 만나보세요.